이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. 지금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자신을 지옥으로 이끌 것이다. 제법 괜찮다고 생각하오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난 이런 곳에 연못이 있다니. 신께서 인도하셨습니다. 빛이 이끄는 길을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들려드릴까요?
나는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어떠세요?
이런 상황에서 신께서 인도하셨습니다. 나는 돌바닥에 글귀를 남길 수 있는 분필을 빛이 이끄는 길을 걷게 될 것이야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예전에 벗어날
생존자가 삼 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믿음의 전쟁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좀 더 어렵게 쏟아져 쏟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받아 그림자마저 휘청거리 나는 빛이 이끄는 길을 걷게 될 것이야.
새
쏘아져 앞으로 나아갈 때가 왔어.
생
다른 길을 신기한 장치인 것 같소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쏟아져 퍼져 날아올라라.
시작할까?
날아 쏟아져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나 바다 쏘아져 쏟아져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쏟아 맞췄지로 쏟아져 퍼져 난 이것도
없어져 버리죠.
시작할까?
보겠지.
아직.
사망했습니다.
어디서든 편하게 잠들기 어려울 것이다. 신의 손길이 닿았던 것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쏘아져 신념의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바다 쏘아져 쏟아져 바다
이거 아플 것 같지?
날아올라
엄청 아플 거야.
바다 쏘아져 쏘아져
찾았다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쏟아져 퍼져 잠 쉬어야지. 날아올라 바다 쏟아져 날 쏘아져
찾았다.
신념의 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날아올라 쏘아져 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조금만 더 힘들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숲 쏘아져 쏘아져 의지는 물통이 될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쏘아져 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쏟아져 퍼져 쏟아져 신념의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누군가가 연쇄
망자들.
이곳에서는 스스로를 치료하는 수밖에. 해품을 아는 자들이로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같소. 쓸만한 것이 들어있으면 하는데 쏘아줘 수 없을 것이다. 쏘 따라오라. 쏘아줘. 골목길의 숲. 신의 뜻이 밝게 빛나는 그림자마저 휘청거리는 것. 멀리서 지켜보는 게 좋겠어. 받아라.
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다른 길을 택하라 하시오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믿음의 전쟁. 이곳이 나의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승리했습니다.
예정된 승리라오.